2025 1학기 중간고사 대비 모의중간고사 Final 3회차 21번 문제 풀이입니다. 첫 번째 점, 진공에서 빛의 속력은 일정하며 약 3.0 곱하기 10의 8승 m/s이다. 자, 하나 가르치셨고요. 자, 두 번째, 태양에서 지구 사이의 거리를 천문단위 AU 1 astronomical unit라고 합니다. 됐죠? 약 1억 5천만 킬로미터죠. 하나 더 가르쳐줬네요. 그 다음에 몇몇 천문학 분야에서는 AU per minute라는 속력의 단위를 쓴다. 이게 왜 있을까요? 밑에 나옵니다. 그죠? 자, 뭐라고 했냐면 미터 per sec를 AU per minute로 바꾸래요. 됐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선생님은 선생님만의 방식으로 갈게요. 됐죠? 일단 차근차근, 자, 그냥 간단하게 그냥 미터를 AU로 바꾸면 되고요. 됐죠? Second를 minute로 바꾸면 되죠. 그죠? 일단 second를 minute로 바꾸면 쉬워요. 어떻게 하냐면 1분이 60초죠. 그럼 1초는요 60분의 1분이네요. 60분의 1 minute 끝나죠. 이렇게 하면 될까요? 그 다음에 미터 per sec를 AU로 바꿀 때 좀 불편합니다. 그죠? 킬로미터로 간 다음에 가야겠죠. 그죠? 그래서 자, 이제 미터를 킬로미터로 간 다음에 그 다음에 AU로 가보겠습니다. 됐죠? 괜찮죠? 1km는 1000m죠. 자, 그럼 여기서 3.0 곱하기 10의 5승 킬로미터가 나오겠네요. 됐죠? 그 다음에 AU로 바꿉니다. 1AU가 1억 5천만 킬로미터입니다. 자, 그러면 3.0은 얼마일까 하면 되겠죠? 즉 1.5 곱하기 10의 8승 킬로미터가 1AU예요. 그러면 3.0 곱하기 10의 5승 킬로미터는 몇 AU일까 하면 되는 거죠. 그죠? 됐죠? 그럼 지워지죠? 킬로미터 지워지고요. 그죠? 요거 2 남네요. 위에. 그죠? 분모에 2 남고요. 됐죠? 5승 지워집니다. 3개 남죠? 그럼 1000분의 2네요. 1000분의 2. 됐죠? 그럼 결론은 얼마냐면 500분의, 됐죠? 1이 나오죠. 1. 그죠? 넣읍시다. 그럼 그냥 넣을게요. 자, 이제 500분의 1 AU. 끝났죠? 그러면, 그죠? 됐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번분수, 그죠? 500분의 60이 나오고요. 됐죠? 50분의 6이니까 6 나누기 50 해주면 결론은 0.12가 나와요. 그죠? 0.12 AU per minute가 나옵니다. 괜찮을까요? 자기만의 방식으로 편안하게 푸시면 됩니다. 됐죠? 이런 방법도 있어요. 단위를 막 써가지고 우리 수학에서 이런 거 있죠. 막 이렇게 변화를 막 시켜서, 그죠? 막 변화를 시켜서, 그죠? 이렇게 숫자 쓴 다음에, 그죠? 수학에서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수학에서 뭐 지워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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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는 거는 얘랑 얘랑 남는다. 뭐 이렇게, 그죠? 이런 방법도 있고요. 그죠? 쌤은 쌤만의 방식으로 풀었습니다. 되겠죠?
문제 없죠? 2025 1학기 중간고사 대비 모의 중간고사 final 3회차 21번 문제 풀이였고요. 정답은 0.12 AU per minute가 정답입니다.